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매 패치마다 사기적인 성능을 보이는 룬, 아이템, 챔피언은 따로 있습니다. 이것들만 잘 알고 활용만 해도 요즘 솔랭에서 확 앞서 나갈 수 있거든요. 십사 점 일이 패치 기준 사기적인 성능을 보이는 키워드 top 오를 준비해보았으니 한번 영상 보시면서 같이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오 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위는 크라켄입니다. 십사 점 일공 패치로 원딜 아이템이 대규모 변경을 맞이하기 전에도 사기적인 성능, 체급을 가지고 있던 아이템이었는데 대규모 변경 이후에도 그 타이틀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분명 치명타 옵션이 사라지고 공속과 공격력만 남아 다른 치명타 아이템과 궤를 달리하게 되었지만 치명타가 없어진 자리에 이속이 붙게 되면서 다른 방향으로 아이템을 올리는 챔프들의 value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라켄 고유의 옵션인 벼락 패시브는 아이템의 value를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려주고 있죠. 단순히 전투 능력이 있어서도 좋은 평가를 받지만 바론과 같은 거대 오브젝트를 잡을 때에도 너무나 큰 도움이 됩니다. 크라켄 자체가 출시된 게 십 점 이삼 패치, 즉 신화 아이템이 처음 등장할 때였었는데 당시 신화템에 걸맞는 파워를 보유하고 있었죠. 이후 전설 아이템으로의 강등이나 신화템 삭제 패치, 그리고 가장 최근인 원딜 대규모 변경까지 오면서 가격이 변화하고 그에 맞게 스펙도 바뀌면서 데미지 자체의 최고점은 내려왔을지 몰라도 실제 우리가 체감하는 크라켄의 데미지는 오랫동안 강했습니다. 원딜 챔프들이 일 코어부터 힘을 낼 수 있게 만드는 대표적인 주인공격의 아이템이라는 설명이 모든 것을 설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아이템을 완성한 직후 골드나 경험치 이득을 얼마나 볼 수 있는가 측정을 해보았을 때 라인 클리어 능력을 비약적으로 올려주는 스태틱을 제외하면 항상 일 위를 차지하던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크라켄을 메인으로 올리는 챔피언 중 상당수가 미드와 bottom에서 현재 활약하고 있는데요. 미드에서는 우선 트타와 아크샨이 있습니다. 둘 다 솔랭에서 오피급 지표를 보이고 있고 심지어 트타는 아마 전 국민이 아는 현 패치 버전 일 tier일 겁니다. 대회에서도 맹활약하고 있으니까요. 원거리 딜러들이 솔로 라이너로 사용될 땐 리스크가 동반되기에 솔랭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가 쉬운 일만은 아닌데 챔피언 체급이 따라와주고 크라켄의 파워가 상당하다 보니 템포가 전혀 늦춰지질 않고 있습니다. bottom에서는 애쉬가 일 tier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요. 여기도 역시나 크라켄 기반의 챔프죠. 원래는 크라켄을 올리고 나서 애쉬처럼 트포 계열로 빠지느냐 아니면 치명타 빌드업으로 풀어나가느냐로 나뉘게 될 텐데 인피를 포함하여 치명타 시리즈들이 너프를 받자 징크스 같은 챔프들은 이 tier로 내려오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크라켄 자체가 가지고 있는 파워는 이들을 상위 tier에 올려놓을 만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글 쪽에서는 에이피 정글러들이 워낙 득세를 하고 있다 보니 에이디 정글러들이 힘을 정말 내기가 어려운데 그 속에서도 비에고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 친구 역시 크라켄 베이스죠. top은 상대적으로 크라켄을 쓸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너프를 받고도 어느 정도 성적을 내고 있는 top 트페가 크라켄 베이스의 한 사례라 볼 수 있겠습니다. 크라켄의 value가 굉장히 뛰어나다 보니 서폿을 제외한 전 라인에서 코어 아이템이 되어주고 있고 지표상으로는 크라켄을 올렸을 때 전체 승률이 오십이 퍼센트가 찍히고 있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일 코로 완성한 아이템들은 서로가 같이 올리고 완성하는 경우도 많아 보통은 오십 퍼센트, 높아져도 오십일 퍼센트 부근의 승률을 기록하기 마련인데 크라켄은 그것을 뚫고 오십이 퍼센트 승률까지 찍어내고 있으니 지표상으로도 value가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 위는 생명흡수입니다. 아마 생명흡수가 오늘 순위에 있을 것 같다 라고 예상하신 분들은 많았을 것 같습니다. 몇 위냐가 문제였죠. 지난 십사 점 일일 패치 신규 룬임에도 불구하고 선택률이 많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었고 하필이면 경쟁 라인업에 승전보와 침착이 있다 보니 더더욱 묻히는 감이 있었거든요. 사실상 당시에 신규 룬 마케팅 느낌으로 추가 버프가 들어갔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패치가 어마어마한 value로 이어졌죠. 일단 우리가 와닿을 솔랭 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룬 승률 역시 성능이 좋아도 승률 오십 퍼센트 부근에서 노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팀에서도 생명흡수를 딜러들이 들고 상대 딜러도 생명흡수를 들면 승리는 한 팀밖에 못하기 때문에 생명흡수가 해당 경기에 일 승 일 패를 거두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룬은 룬의 성능이 좋아도 압도적인 승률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십사 점 일이 패치 마스터 이상 구간을 기준으로 선택률 십 퍼센트를 넘기는 룬들을 제가 쭉 list up 해보니까요. 메인 룬, 서브룬 상관없이 총 스물두 개가 나오거든요. 이중 고승률 상위 다섯 개의 룬을 한번 제가 들고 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키워드 중 세 개가 여기에 들어와 있어서 이름을 가리고 지표를 하나씩 볼 텐데요. 보시면 오십일 퍼센트에 가까운 성적을 내고 있는 룬들이 몇 가지 보이죠. 여기서 픽률이 십칠 퍼센트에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승률을 오십일 퍼센트 가까이 찍어낸 룬이 있으니 바로 생명흡수입니다. 소수점까지 따져보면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자, 테이블을 하나 옆에다가 더 띄워볼게요. 이번엔 에메랄드 이상 구간 기준 픽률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룬들, 그 중에서도 승률이 높게 찍히는 상위 다섯 가지 룬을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도 픽률 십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칠 퍼센트로 매우 좋은 성적을 생명흡수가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일단 생명흡수 자체의 성능이 굉장히 좋다는 것, 그리고 하위 티어에서 확실히 생명흡수에 대한 판단이 느려 선택률이 전체적으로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된 동기이기도 하죠. 사실상 마나 관리가 어렵지 않은 챔피언들은 그냥 생명흡수를 들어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지금 성능이 좋습니다. 라인 유지력 자체가 도란검 들고 생명흡수만 끼고 있어도 한 웨이브를 정리했을 때 회복량이 말이 안 됩니다. 만약 기발까지 들고 있다? 라인전이 힘든 챔피언들이 초반을 버티게 만들어줄 수 있는 치트키 역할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사실 라인전이 막 약하지 않아도 라인 유지력을 비약적으로 올려줄 수 있는 룬을 들어서 손해볼 게 없기도 합니다. 최근에도 짚어드린 적이 있는데 가장 최근 대회 경기였던 젠지와 티원과의 경기를 살펴보면요. 침착을 들어야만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생명흡수를 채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코르키도, 트페도, 바루스도, 트타도, 요네도 모두 생명흡수를 들고 있죠. 솔랭에서 생명흡수가 챔피언의 인생을 아예 바꿔버린 사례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야기 드렸던 게 바로 카이사였습니다. 생명흡수를 들어 초반을 스무스하게 넘길 수 있게 되자 카이사가 별다른 패치를 받지 않았음에도 일 티어를 기록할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아직 에메랄드 이상 구간으로 보면 생명흡수의 선택률이 메인으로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이미 생명흡수 쪽으로 건너왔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어느 곳에서나 침착보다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부실골프 구간을 기준으로 보면 생명흡수 선택률이 십칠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승률은 오십삼 점 사 퍼센트로 침착에 비해 압도적인 성적을 내고 있는데 말이죠. 하위 티어는 룬만 패치에 따라 트렌드를 따라가기만 해도 한두 판 더 이길 수도 있습니다. 생명흡수가 일반적인 선택으로 떠오르면서 라인별 메타도 바뀌었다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원래는 아이템이나 룬을 중심으로 브리핑을 하려 했으나 이 녀석은 짚고 넘어가긴 해야겠습니다. 스카너입니다. 현 패치 버전 가장 아름다운 지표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바로 스카너입니다. 보시면 top에서 픽률 팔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성적을 내고 있고 정글이나 서폿에서도 픽률이 낮을 뿐 고승률을 유지하며 조커pick 냄새를 풍기고 있습니다. 이에 밴율은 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 버렸죠. 스카너가 놀라운 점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사기적인 성능을 내는 키워드 나머지 네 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순수 챔피언 체급으로 이 정도의 지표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스카너가 강해서 이 지표를 뽑아내고 있는 것이지 다른 아이템이나 룬의 도움을 특별하게 받고 막 떡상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음 패치 한 번 더 스카너에게는 너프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히려 이런 게 더 밸런스 결정 내리기엔 쉬운데 그 전까지 스카너에 대한 패치를 너무 조심스럽게 한 바람에 수 패치 동안 오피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대신 대회에서는 스카너가 필ban급은 아니긴 합니다. 아무래도 라인전에서부터 찢어서 경기를 캐리하는 챔프는 아니다 보니 초반 변수가 적을 때 공략해낼 방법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엘씨케이에서는 밴이 열한 번, 픽 열다섯 번을 기록하고 있고 엘피엘에서는 서른네 번의 밴, 서른 번의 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엘씨케이 기준으로는 밴 픽률 백 퍼센트 그리고 승률은 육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사실 풀어주는 것에 비해 스카너가 가진 중반 이후 변수 창출 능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딜러들이 받는 압박감은 별개로 평가하긴 해야 합니다. 뭔가 망해도 저점이 너무 높지 않느냐 이야기도 많고요. 하지만 럼블, 트페, 케넨, 모데, 크산테 등 다양한 카드들로 상대해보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어 당분간 대회에서는 계속해서 스카너 대 다른 챔피언의 top 구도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솔랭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카너만큼 든든한 픽이 없습니다. 지금 체력차 극복은 확실히 한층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사실상 조건 없이 그냥 쓸 수 있는 좋은 룬입니다. 체력차 극복은 십사 점 일일 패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조건으로 완화가 되면서 좀 더 룬을 활용하기가 편해진 바 있습니다. 당시 개발진의 코멘트를 보면 설계된 방향에는 만족을 하는데 rework 전보다 조금 성능이 떨어져 보이니 아주 약간 상향하겠다라고 했었죠. 아마 결정적인 킬 캐치에 활용되는 룬은 아니다 보니 조금 더 후하게 버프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지금의 체력차 극복은 프로 레벨에서는 들 수 있으면 들고 보는 룬이 되었고 솔랭 지표상으로도 another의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의 룬 테이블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생명흡수가 여기서 각각 일 위와 사 위라는 승률 쪽 성적을 거두고 있었는데요. 지표를 잘 보시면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 선택률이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데 승률 오십일 퍼센트 근처를 찍는 룬이 있습니다. 네, 체력차 극복입니다. 선택률이 이십오 퍼센트라는 것은요, 우주적 통찰력, 민첩함, 비스킷에 이어 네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앞에서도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선택률이 높다면 승률은 오십 퍼센트에 수렴하기 마련이다. 실제로 우주적 통찰력의 승률은 사십구 점 육 퍼센트, 민첩함과 비스킷은 오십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통은 왜 유독 지표가 떨어져 보이냐고요? 사실 우통에 대한 평가가 다시 이루어져야 하지 않나 싶긴 합니다. 중간중간 spell cool time 관련 패치도 있었고 같은 라인에는 다재다능이 또 들어오면서 뛰어난 지표를 보이고 있기도 하거든요. 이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다뤄보는 것으로 하고 체력차 극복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선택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룬들은 보통 오십 퍼센트의 승률에 수렴하기 마련인데 체력차 극복은 오십일 퍼센트에 가까워져 있다? 말이 안 되는 성적인 것입니다. 심지어 다음 패치에도 너프 예정이 없어 보이거든요. 하위 티어 유저분들은 더 적극적으로 체력차 극복을 사용하셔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에메랄드 이상 구간으로 봤을 때 체력차 극복 선택률이 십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여기도 승률은 오십일 퍼센트를 찍어내고 있는데 말이죠. 라인전 능력을 꽤나 끌어올려줄 수 있다는 점, 물론 마무리 딜을 넣는 측면에서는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으나 견제 능력 자체를 많이 강화해주기 때문에 좋은 구도를 만들어 나가는데 너무나도 이점이 큽니다. 정말 정밀 쪽 선택하신다면 체력차 극복은 들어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거의 없을 정도죠. 앞에서 잠깐 봤었던 대회 때의 룬 선택 한번 보실까요? 이즈도, 코르키도, 니달리도, 트페도, 바루스도, 트타도, 니달리도, 요네도, 이즈도 모두 체력차 극복을 들고 있습니다. 앞에서 생명흡수는 그래도 침착이라는 룬이 경쟁 라인업에 있고 마나 관리가 어려운 챔피언들은 어쩔 수 없이 침착으로 가야 하는 경우가 있었기라도 하지, 체력차 극복은 사실 그렇지도 않습니다. 훨씬 더 많은 챔피언들이 고려할 수 있죠. 사실 지표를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그냥 무난하게 체력차 극복과 최후의 일격은 취향 차이예요 라고 말하는 게 리스크도 없고 편하긴 합니다만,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 최후의 일격이 선택률 십육 점 사 퍼센트, 승률 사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아 value가 확실히 상대적으로 체력차 극복에 비해 밀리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사실 생명흡수, 체력차 극복을 강조하는 것만으로도 오늘 영상은 충분히 가치를 보여주었다 생각을 합니다만, 이들을 뛰어넘는 키워드가 또 있으니 바로 워모그입니다. 정말 지겹도록 이 키워드 강조드렸습니다. 워모그의 과잉성장. 이 둘만 들어도, 그리고 워모그 일 코어 빌드를 타도 조건을 달성하기가 너무나도 쉬워지죠. 이 덕분에 웬만한 탱 서포트들은 이제 선 워모그를 가는 게 국룰이 되었고, top과 정글 쪽에서도 워모그 기용이 당연해져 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bottom에서는 워모그가 올라간 탱 서포트의 value를 따라가기가 어려우니까 util포스로도 워모그를 올려야 하나? 라는 의문을 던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만큼 워모그 나온 탱포트들의 value가 상당한 편입니다. 그렇기에 룬 쪽 지표도 특이점이 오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오늘 계속 봤었던 룬 테이블을 보시면 한 칸이 가려져 있는데 마지막 주인공이 바로 과잉성장이었습니다. 이 친구 역시 워모그와 세트로 쓰이면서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여진이나 재생의 바람과 같은 룬들도 전체적으로 높은 지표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서폿 라인에서는 레오나가 가장 대표적인 선 워모그 빌드의 수혜자입니다. 아직도 일반적인 구간에서는 선 워모그를 가는 비율이 너무나도 낮습니다. 브실골플 쪽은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엠에이 이상에선 드디어 솔라리와 선택률 반반, 반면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팔십 퍼센트에 가깝게 선 워모그를 올리고 있죠. 워모그가 완성되는 시점이 느리다는 것을 감안해도 압도적인 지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value 차이가 그냥 많이 납니다. 특히 레오나는 여진 들고 레오나의 더블유 스킬을 활용하면 쓴 돈에 비해 말도 안 되는 value를 보여줄 수 있고, 턴을 정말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빙결을 들고 혹시 지금 레오나를 쓰고 계셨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접근을 하셨다는 걸 아셔야겠습니다. 불굴의 의지보다도 과잉성장을 들고 여진과 W로 tanking력을 더하는 것을 좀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서포 쪽에서만 워모그가 활용되는 건 당연 아닙니다. 일반적인 구간에서 사용하기 좋은 문도의 경우 선 워모그 빌드가 지표를 많이 끌어올려 주었다 강조를 드렸었죠. 이건 이야기를 했던 내용이니 가볍게 넘어가고 정글 쪽 근황도 조금만 짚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솔랭 정글 쪽에서는 탱 정글을 쓸 일이 없다 보니 체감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대회에서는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한의 이득을 탱 정글이 봐줘야 하거든요. 가성비 아이템의 빌드가 굉장히 필요한데 그런 고민에서 워모그를 올려버리는 경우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지난 디케이의 경기를 보시면 루시드 선수가 지크를 일 코어 가성비템으로 선택한 이후 이 코어 워모그로 마무리를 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지크는 지난 빌드 연구소에서 강조드렸던 가성비 아이템, 그리고 워모그는 최근 패치에서 압도적인 value를 자랑하던 아이템이었습니다. 이렇게 탱정글들의 경우에도 워모그를 올려 tanking value를 올리고 턴을 계속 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모그는 사실 tanking력에만 주목을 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붙은 이속과 이속 관련 효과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항상 LOL에서 이속은 보이는 수치보다 더 강조되곤 하던 스펙인데요. 워모그는 이 부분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룬과 아이템, 그리고 챔피언에게 전반적으로 많은 영향을 주었던 워모그를 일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오늘은 십사 점 일이 패치 사기적인 성능을 내는 키워드 top 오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